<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라벨로입니다. 너, 너 그거 아니?
응.
방송?
아.
이건 안 할 거야?
아.
야, 여러분들. 왜 하필 지형 개똥. 아, 정글!
아, 평, 정글이야?
아, 정글! 아씨, 미친.
망했다.
아, 이거 정글 나무 별로 안 예뻐가지고.
정글나무. 아, 나는 정글나무 괜찮은데. 야, 이거 사원 찾아볼래, 일단?
난 좀 별로. 아니야.
거기 뭔가 쓸만한 게 있을 수도.
야, 근데 개꿀이다. 야, 저기, 저기도 있잖아. 파이팅 지역. 개꿀인데? 어? 야, 익스트림 지역도 있어. 개꿀? 근데 나 따라와봐. 지금 나무 캘 때가 아니야. 지형부터 찾아야지.
알아. 어, 여기 익스트림.
어, 익스트림은 개꿀이거든?
이거 배고픔도 알아.
알아. 근데 난 뛸래. 아, 왜 여기 지형이 없지?
동굴이다.
마음대로 들어가지 마.
알아. 우리 망해.
야, 너 나 보이냐?
아니, 니 달리기, 아, 니 글자 보인다.
개새끼야, 그러니까 동굴 탐험하지 말고 여기 왔어야지. 아, 이거.
진짜 빨리 갔네. 나도 달리기.
아씨, 나 좌표 찍어놓을까요, 여러분들? 정글? 야, 정글 좌표 찍어놓을까, 거기?
정글 가게?
좌표 찍어놓을래?
그래.
그냥 찍어놓지 말자. 그냥 귀찮다, 내가. 오, 야, 저기. 어, 늪지대 지역도 있어. 개꿀인데? 설마 마녀의 집이? 아, 저기 평지다! 저기로 가야 돼. 평지가 제일 좋아. 평지. 평지고, 오케이?
오케이.
Creeper 많이 잡진 않고요. 저희 마녀 많이 잡아야 돼요. 저 그리고 지옥도 빨리 가야 돼가지고요. 저희 석영블럭 때문에 가야 되거든요, 저희.
지옥?
야, 너. 오케이. 야, 나 정글 위치 확인했다. 안다. 오케이.
오케이.
정글나무 필요하면 언제든지 가자.
너 나 보여, 지금?
아니, 전혀. 전혀 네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름표도 안 떠. 전혀 네가 안 보여. 현재 램모 이 탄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네.
램모 이 탄 이외 슈퍼피카까지.
안 좋은 캐릭터도 있고, <laughs> 좋은 캐릭터도,
어, 좋은 캐릭터도 있는데, 어, 그건 좀 영혼을 위해서 만든 <laughs> 거고요.
안 좋은 캐릭,
여러분들. 어, 네가 안 보여. 아, 쉣. 나 배고픔 존나 달았어, 지금. 아, 나 네 칸이나 달았어, 지금. 아, 아, shit, fuck you, 바나나, son of a bitch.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욕을 <laughs> 하시면 안 되고요. 야, 야. 오늘은 욕 없는 컨셉으로 가자.
응.
아, 그럼 되게 이, 없, 어색할 거야.
정글, 정글 있네, 여기?
아, 병신 아니야. 아, 나 왜 스폰 포인트 여기 왜 찍으려 해. 티피 해줘야 되는데.
정글이다, 저기.
너 진짜 안 보여, 나?
어, 나 안 보여, 진짜.
맞냐?
어.
너한테 오피 줄게.
Thank you. 어.
오피 줘야지 정상이야.
아, 렉 걸려.
근데 점프맵 영상 봤나요? 그거 재밌어.
야, 여기 올드 맵이야?
요즘에 아니야. 니가 렉 걸려서 그래. 야, 나 내 앞엔 이렇게 돼 있어.
그렇네.
너 렉 개오신다. 이럴 때 때리기. <laughs> 개꿀이었죠, 여러분들 솔직히. 저 나무 캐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야, 나무 캐 빨리.
호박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자.
야, 챙기지 마. 그거 일단 자연적으로 냅둬.
왜?
냅두고 호박 농사할 때 농사 짓고.
자작나무가 예뻐.
나 정글나무 나무 중에선 제일 별로인 것 같아.
난 정글나무가 괜찮은데.
별로. 좀.
아, 근데 집 지을 땐 자작나무가 가장 좀 괜찮아.
참나무가 아니야. 근데 기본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건 참나무지.
참나무.
참나무지. 참나무가 구하기 쉬우니까. 자작나무는요, 참나무 숲에서 진짜 못 보거든요, 별로. 자작나무 숲, 여기가 자작나무 숲인데 여긴 포켓몬 모드에서 이브이가 등장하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자, 참고로 컴퓨터를 옛날에 마크를 해가지고 픽셀 모드를 했어요. 네, 그때는 방송을 찍지 못해서 <laughs> 아쉬웠어요. 묘목, 야, 묘목 갖다가 심어.
나 묘목 없어.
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우리 지금 삽이라도 만들어야 돼. 오우, 쉣. 나 지금 배고픔 봐라. 아이씨, 나 배고픔 봐라. 삽 만들어서 좀 중심지 만들고 있을게.
어.
또 나무 좀 캐고 있어.
응.
삽은 네가 만들고. 또 지금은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나무삽 만들게요. 나무삽 한 두 개 정도만 챙겨놓고, 혹시 모르니까 검 하나 만들어 놓고 됐어요. 근데 왜요? 야, 중심은 여기야.
놓고
중, 야, 중심 내가 알려줄게.
작업대.
여기야. 오케이?
어.
중심 내가 파는 곳 알지? 응. 야, 내가 지금 파고 있는 거 보여? 여기 중심지거든, 여기가?
어.
저기 흙으로 나중에 다 메꿀 거야.
검.
오케이?
어.
나중에 흙으로 다 메꿀 거야. 어, 라지야.
나무 심고.
<coughs> 라지야.
어.
야, 너, 너도 삽 만들어야지.
어. 아, 맞다. 삽.
그리고 내가 광산 다녀올 테니까 네가 좀 파고 있을래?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인벤, 내 인벤. 이거 뭐야.
아, 그걸 버그 아니야?
아씨, 나중에 이 늪지대 지역도 없앨 거기 때문에 이거 한 이백 편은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안 드냐?
어, 나 튕긴 거.
같아?
그, 어, 맞아. 내 느낌은.
혹시 맞았어?
어.
내가 광산은 엿다 파고 나중에 메꿀게. 어느 빨리 돌삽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그치?
응.
돌삽 빨리 만들어야 돼요, 저희. 저희 안 만들면은 거, 그 저희 나무삽으로만 <laughs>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 빨리 어느 순간이라도 빨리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만, 아니 돌이래, 철도 좀 나오면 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중심지 알지? 내가 했던 거?
응.
거기서 파. 오케이. 아, 진짜 배고픔 봐라 지금. 아, 배고픔 쩔어 나 지금.
여기지.
어, 내가 좀 팠던 거. 아씨, 나 배고픔 봐라 두 칸이야. 아, 배고픔 봐라 진짜. 아씨, 석탄 안 나오는 것 봐, 씨. 슈벨. 석탄 안 나오는 것 봐, 개오지네. 아이, 석탄 안 나오면 됐어, 완벽해. 일단 작업 때 화로 쫙 깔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두 개만 구워보죠. 오케이, 됐어요 여러분들. 오, 됐어. 밝아졌다.
사슬은 못 만들지. 당연히 그렇겠지.
아니, 피해서는 못 만들지. 피해서.
어, 써봐.
솔직히 다이아보다 사슬이 더 셌어야 돼. 아예 못 만들잖아 그거.
그렇네.
이렇게 꽂았어? 하나 만들어줬지. 이게 더 낫죠. 아, 진짜. 저 나무 세 개거든요? 이걸로 어떻게 버텨야 될지 모르겠는데 빨리 고기를 구울게요.
어, 여기 늪지대네. 어, 소 좀 죽이자.
아, 소 많이 죽여야 돼. <clears throat> 소 많이 죽여야 돼. 이응? 나 하나 던진 것 같은데. 하나 더.
소고기 세 개 나왔어.
나도 아까 전에 세 개 나왔어.
어, 닭 있다, 닭.
아이씨, 식량 봐라 진짜. 식량 왜 이리 쪘냐 나. <clears throat> 햇불로 바꿉시다.
소고기 다섯 개지.
<clears throat> 제가 좀 감기가 있어가지고. 아.
좀비가 또 있거든요. 아, 목소리, 저 목소리, 아, 좀 작죠, 여러분들?
잘 가.
아, 잠깐만, 이거 갑자기 느낌적인 목소리 조용 다 했어. 네, 됐어. 배고픔 다 채웠고요, 여러분들. 아, 됐다.
닭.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막 밤대가?
밤대 간다.
어, 미친.
망했다.
에이씨, 우리 이걸로 어떻게 버티냐?
헐, 양 세 마리. <laughs> 늪지대에서는 동물이 잘 나와. 좀, 아니, 잘 나오진 않는데, 한 번 나오면 좀 세트로 나오지.
어, 지금 뭐, 먹을감 저도 올라가자. 아이고, 아이고. 야, 너 나무 묶음 있지?
응.
야!
어?
얘 그거, 그거 합쳐, 냉도. 오, 여기 앞에 소다. 야, 일로 와봐.
스켈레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어?
거의 내 거 새 거거든?
어.
내 거 거의 새 거거든. 이거 써. 나 돌검 쓸게.
Thank you. 내 거도 합치기.
내 거 새삥이지, 거의.
징. 됐다.
야, 내 거 거의 새삥이지.
어. 돌검.
왜 근처에서 화살 소리가 나냐?
스켈레톤 뒤에 있었어, 니가.
오이씨.
야, 저기 스켈레톤 두 마리.
오이씨, 미친. 이거 왜 지네들끼리 싸우고 있냐? 오이씨. 좀비가 스켈레톤을 이겼어. 헐.
실화야?
아, 원래 실화야. 오우씨. 주변에 엔피씨 마을 있나? 있는 확률도 좀 보고요. 근데 creeper가 좀 땅 파주면은, 높은 땅 같은 거 파주면 개이득이야. 야, 엔더맨이다.
엔더맨. 나 소리 들렸어, 방금. 어딨어?
니 뒤에.
내 뒤에?
야, 할 수 없다.
그렇네.
이거 잠시 평화로 바꿀게요. 이거 엔더맨 갑자기 등장하면 저희가 확실히 지거든요? 야, 여기다 스폰 포인트 찍어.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나 찍어. 스폰 포인트 찍으라고.
어떻게 찍어?
아, 그냥 그거다 나 S로 시작하는 거야지.
그래?
어.
아, 스폰.
어, spawn point.
잠깐만, 잠깐만.
Spawn point로 쳐야 돼.
스,
미친놈 새끼. 미친놈.
여기 있다.
쳐.
P.
난 이거 옛날부터 <laughs> 점프 해가지고 익숙하거든? 오이씨.
오이씨, 됐다. 보셨습니까? 저의 힘이.
그 뛰고 해야 돼? 그냥 다음 하면 돼? 스폰 포인트 한 다음에?
어?
스폰 포인트.
어, 그 다음 다음에 하면 돼.
됐다.
오씨, 애기 좀비. 오, 애기 좀비 개 깜짝.
야, 뒤에 좀비, 뒤에 좀비.
어디지?
어디 뒤에?
아씨.
헤이 낙지구, 헤이 낙지구. 응, 낙댐. 헤이 낙지구.
어, 닭 개 많아. 어, 닭 갑자기 사라졌어.
헤이 낙지구, 헤이 낙지구.
동물들이 근처에 많네요.
근데 늪지대가 좀 어두워서 애들이 잘 안 보여.
야, 절, 절지좀, 절지동물이다. 개꿀. <coughs> 아. 아, 저 일 탄을 제가 모르고 맵을, 앱을, 맵을 지워버려가지고요. 하나 없고요. 아, 그때 진짜 우리 고생하고 팠었는데. <laughs>
주민좀비 스켈레톤. 저기, 저기, 저기.
주민좀비 스켈레톤은 또 뭐야?
아니, 주민좀비랑 스켈레톤 있다고.
그때 주민좀 안 보이는데 난?
여기 스켈레톤이.
오, 씨발. 쟤 죽여야 되겠다. 야, 고기 반찬! 야, 그거 나 못 이겨! 야! 아, 기모찌! 와! 어, 야, 야, 고기 없는 거. 와, 개무서워.
야, 나 몸빵 간다.
야, 너 피 많아? 야, 야, 너 피 많아가지고 우리가 후진대 이겼어. 잘했어. 저희 절, 절치동물이다. 죽여. 죽어. 걔 실하는 나이스. 썩은 고기 하나 nice. Creeper. 와. 죽였어. 죽였어.
니 뒤에 좀비.
뒤? 고마워. 오씨! 깜짝이야. 잠깐, 뭐야. 씨, 야비를 찾아서 이 자식이. 까불고 있어, 이 자식이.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별로였습니다.